안녕하세요. 식물을 소개하는 남자 모. 오늘은 스킨답서스라는 식물의 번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킨답서스는 되게 흔하게 볼 수 있는 식물일 거예요. 이 아이도 공기정화 식물이고 비교적 어두운 데서도 잘 있는 아이라서 많이들 집안에 놓고 키우는 식물이에요. 이거 보시면 타잔이 타고 다니는 줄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일단은 길게 한 가닥을 가져다가 중간에 싹둑 잘라줍니다. 얘도 지금 이렇게 자른 자리에 다시 새로 난 거거든요. 그런 다음에 그렇게 자른 애를 갖다가 잎을 하나씩만 놔둔 채로 이렇게 하나씩 다 잘라줘요. 자, 여기 보시면 돌기 같은 게 있죠? 얘네가 다 뿌리예요. 그래서 이제 그릇을 준비하고 화분, 저는 먹다 남은 그릇이에요. 그리고 거기다 흙을 채워서 이제 여기다가 하나씩 꽂아주면 됩니다. 그리고서는 다시 흙을 부어서 이제 뿌리들을 흙에 묻어주고 조금 기다렸다가 물을 주면은 하나의 새로운 식물이 탄생했습니다.
해요? 너무 예뻐요.